그 다음에 어, 책을 조금 더 키워봐 주세요. 크기를 눌러서 책을 좀 더 키워주고, 자, 그 다음에 책을 정면에서 볼 수 있게 저 오른쪽 위에 거기를 오른쪽 위에 그 고정 원 오른쪽 위에요. 그거를 눌러서 화면에서 책을 앞에서 볼 수 있도록 오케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W 눌러서 그렇죠. W, S, 또 D자 눌러보고 S자도 눌러보고 W자 누르면 이렇게 가까이, 그 다음에 S자 누르면 뒤로 멀리, 그 다음에 R자 누르면 왼쪽으로, 아, A자 누르면 왼쪽으로, D자 누르면 오른쪽으로. W 또는 W하고 아까 A하고 D하고 움직이든가 화살표로 움직여도 된다고요?
네.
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든 거대한 책 주변에 와서 폴짝폴짝 뛰고 있어요. 자, 이제 복사하기, 아, 그룹화 해가지고 복사하는 거 해볼까요? 책을 한 권 더 갖다 놓고, 자, 여기서 책 갖다 놓고, 이제, 어, 그렇게 확대한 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마우스 스크롤.
아, 마우스 스크롤로 확대한 다음에 갖다 놓은 책을 이제 확대를 하고요. 확대를 쭉 한 다음에 눈에 잘 보이게. 이게 실제로는 굉장히 커진 상태잖아요.
그쵸.
자, 그럼 이 두 개 책을 갖다가 그룹화로 한번 묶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우리 만든 새 책을 갖다 이렇게 한쪽에 놨으면 그룹화 해가지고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볼까요? 자, 그룹화 할 때 어떻게 해요? 컨트롤 G 누른 다음에 컨트롤 C.
G. 이제 컨트롤
그렇죠. 그 다음에 마우스 놓은 곳에 다시 컨트롤 V 누르면 어, 오브젝트 묶어 놓은 것들이 이렇게 복사가 돼요.
V.
그러면 걔를 또 다시 삭제해 볼까요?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누른 거죠?
네.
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 누르시면 됩니다.